웃지 마.
피곤했어. 우리 딸이. 경민아, 리온이 완전 삐졌어. <laughs> 말. 리온아, 말 불러주라 봐.
리온아, 말. 리온아, 말, 말.
리온아, 말.
말 불러주신대.
그런다.
진짜 부르는 거야? 대박.
안 오면 어떡하지?
아, 너무 어떡해.
아, 안 오네.
당근.
어머, 진짜
어?
당근이다.
오는 거야?
아이고.
어, 부셨다.
<laughs>
이제 자존심 문제야. 안 오면 안 돼. <laughs> 당근, 당근. 가볼까, 우리?
안 오네.
리온아?
내가 가볼까?
가볼래? 가보자, 가보자. 한번 가보자, 가보자.
보자, 저기.
경민이도 해봐. 리온아, 일로 와봐. 우와, 말 온다. 문 닫고 와야 돼? <laughs> 찍어도 돼요?
네. 아, 예.
<laughs>
가고 있어가지고 잠 깨워줘야지 그래도.
우와.
빨리 와!
온다.
네.
말 와. 리온아, 말 와.
빨리 와, 간다. 네가 늦으면.
<laughs>
나 가! <laughs> 나 간다.
우와.
뛰어! 나 갈 거야. 빨리 와, 빨리.
야. 직접 이렇게 키우시는 거예요?
저희 이제 애들 풀도 뜯고 해야 하는 애들이라서. 잘 잤어?
우와.
잠 깨워주려고.
<laughs>
갑자기 일어났네? 어?
네, 갑자기 눈이.
갑자기 일어났어.
리온이 좋겠네.
<laughs>
<laughs>
친구 때문에 저기서 왔잖아. 어? 여기 이 위치가요. 이 교래 여기가요.
네.
해만 지면 시원해요. 저녁에 그래서 에어컨도 안 켜요.
아.
벌써 여기 아마 20, 지금 한 4도?
아.
요로 떨어졌을걸요? 24도 정도.
그렇구나.
귀여워, 리오나.
오, 말 온다, 리온아. 앞에 가봐, 앞에 가봐. 앞에 가봐. 얘는 조랑말이고 리온은 조란나?
아, 얘는 조랑말이 아니야.
<laughs>
얘는 이제 포니라는 종이에요. 기다려.
아.
가만히 있어봐. 기다려봐. 자, 요거를 하나를 입에다가
우와, 리온이 좋겠다. <laughs>
그냥 넣어줘야 돼. 넣었다 뺐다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넣어줘. 그래야 애들이 잘 먹어.
주고 딱 놓으면 된다 봐.
그치? 오빠도.
우와.
아이고.
<laughs>
언제 주니?
우와.
아, 웃겨.
영상 좀만 찍어줘요.
일로 와. 가지마, 일로 와. 못 살고 좀 말고 일로 와.
이만큼은. 됐다. 우와.
일로 와.
아, 음식 우리 거 나왔나 봐.
어.
하나 더 주자. 일로 와.
우와, 좋겠다. <laughs> 엄청 잘 먹어, 리오나.
응. 하나 이렇게 줘야지.
줘봐, 또 줘봐. 앞으로 좀 더 가.
또 줘?
우와.
동생도 저기 좀. 얘네들이 제일 좀 못 살고 그래서 오빠 하나 더.
오, 우와. 이게 세 마리 키우시는 거예요?
아, 여기 이제 돌봐주고 이 친구도 있어서요. 어머니도 오세요.
아.
일로 오세요. 어머니도 한번 놓으세요.
아, 저요?
줘보세요. 예.
<laughs>
아유, 또.
그럼요. 오신 김에 또 이게 또, 예.
아, 감사합니다.
원래 낮엔 저 위에 그 체험하는 농장이 있는데, 목장이 있는데 지금은 또 애들 다 들어가가지고요.
우와. 어.
네.
오케이.
애들 그래서 지금 오버타임 시켰습니다.
네.
<laughs> 알았어.
<laughs> 감사합니다.
당근 1.5배 줄게.
1점.
음,
<laughs>
아, 왜냐면 애들이 봐봐, 줄까
내놔.
멈춰야 된대.
말까 하면 애들이 확 물 수가 있단 말이야. 그래서 그냥 줄 때 아예 이렇게 자연스럽게 줘 그냥.
아.
먹게. 그렇지. 그럼 애들이 잘 먹지.
<laughs> 와, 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
아,
어차피 저녁이니까.
우와.
다 와! 유성이도 와. 하나, 둘. 다 왔네.
우와.
다 모였네.
엄청 커.
일단 얘들 먹이 주면 또 애들 또.
우와. 이렇게 안 와봐요.
네?
안 와봐요.
얘들도 사실 강아지 사료 먹이니까 애들 강아지가 됐어요.
목소리 들으니까. <laughs>
얘들 강아지 사료 너무 좋아해가지고요. 우리 강아지도 사료 먹기 전에 맨날 한우 먹고 제주닭 먹고 흑돼지 먹고 제주도 삼다수 먹고 그래서 애가 우리 친구 애들이 저도 유기되고 싶어요.
어. <laughs> 우와.
엄마가 엄마 날 아직도
<gasps> 우와.
어,
연아, 이것 좀 봐. 오.
엄마. 그 셰프님이 그 잉어도 불러줬는데 강아지 사료를 먹어가지고 강아지 살이 됐대.
아.
<laughs> 우와, 치킨 장난 아니다.
맛있겠다.
이 맛있겠지? 맛있게 먹어요.
치킨. 저희가 8시에 끝나니까 빨리 먹어보자.
우리 또 빨리 먹고 또 가줘야지.
치킨이랑 있으니까 못 따라오네. 아, 아니야, 리오나 일단 먹어봐.
오, 진짜 장난 아니다. 와.
먹어도 돼요?
어,
아니, 팬 서비스를 제대로 받았네.
이거 잘라, 칼이 없나? 칼 한 번 먹어봐.
아, 여기 있네.
아, 아니야, 포크야.
네.
칼 이거 먹어도 된다.
아, 가져와야 돼?
몰라. 다 나와.
이거 사진 한번 찍어주라.
와, 사진 진짜 이쁘네.
찍어줄까?
이건 어떻게 찍어야 될지.
이거는 치킨 뭐 노라고 주셨는데.
아, 치킨 다 잘라가지고.
버거도. 아,
뭐 엄마
리온이 맛있어요?
뭐 먹었어?
자를까?
너?
엄청 잘 먹네.
기도했어? 맛있겠다.
오, 닭다리.
먹어.
어?
<laughs>
고기하고 버섯 들어있는 거하고 새우 들어있는 거.
새우.
새우 이거 먹어.
이거
엄마.
장난 아니다 진짜. 길 너무 이쁘다. 와, 부지가 이렇게 커? 길이 쭉 있어. 오. 아니, 흔들리지 않게?
이쁘다.
아니야, 여기는 안 하더라. 어,
여기 있어.
사진 찍어볼래?
리온아, 강아지 있어, 강아지.
근데 강아지가 괜찮을 거야 아마.
보지 마. 강아지를 안 보면 돼.
이쪽이 예쁜데? 이쪽이 너무 예쁜데?
저쪽 가면 안 돼.
이렇게 여기 그냥 쓰면 되지. 아파지 말고. 여기 서봐. 엄청 예쁘게 나온다. 예쁘게 나오네. 여기는 살짝 잘라서 하나, 둘,
빨리 해요.
하나, 하나, 둘, 셋. 여기 턱 살짝.